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사사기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뒤에 나오는 성경입니다. 그렇기에 이 말씀의 내용도 여호수아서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치르고 이제 땅을 정복한 다음에 각 지파에 따라 그 땅을 분배하게 되었습니다. 사사기의 말씀의 시작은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가나안 땅에 남은 이스라엘 족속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가 먼저 일어나서 가나안 족속을 치게 되었는데 이제 예루살렘과 헤브론을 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사사기 1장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13절에서 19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가나안 땅 중에서 헤브론 지역은 갈렙이 갖도록 모세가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헤브론 땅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헤브론 땅을 점령하고 더 나아가 드빌이라는 기럇세벨이라는 지역을 이제 치게 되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15절 말씀을 보면 이 드빌, 기럇 세벨이라는 땅은 마른 땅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사실 갈렙이 점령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그 땅을 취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주기로 약속을 하자 옷니엘이 등장하여서 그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갈렙의 사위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옷니엘이 누구냐면 이 뒤에 나중에 나올 사사기에서 나오는 첫 번째 사사입니다. 악사가 그렇게 옷니엘과 결혼한 다음에 막상 이 드빌 땅으로 가자고 생각을 하니 그 땅에는 마른 땅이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땅이었기 때문에 이 딸이 갈렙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것은 밭을 달라고 요구하기로 한 것이었지만 그리고 나서는 더욱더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라고 그러한 부탁을 합니다. 딸을 그저 보내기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지 갈렙은 그 지역의 윗샘과 아랫샘까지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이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갈렙과 옷니엘이 등장합니다. 이 구절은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하였던 갈렙의 시대에서 이제는 사사인 옷니엘의 시대로의 전환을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나서 16절 말씀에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고 소개하며 겐 족속들이 유다 자손들과 함께 거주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겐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닌 이방인입니다. 이런 겐 족속이 어떻게 이스라엘 족속과 함께 거주하게 되었는지를 소개하는 말씀인데, 나중에 사사기 4장에서 5장 말씀을 보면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살해한 헤벨의 아내인 야엘이라는 사람이 바로 겐 사람입니다. 뒤에 갑자기 왜 겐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 것인가 라고 그렇게 알 것이 아니라 이런 이유에서 겐 사람이 등장하게 되었음을 오늘 말씀에서 먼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에 이제 유다 지파는 계속해서 전쟁을 이어갑니다. 시므온과 함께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고는 그 이름을 호르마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스라엘 말로 진멸이라는 말이 헤렘입니다. 그 헤렘에서 나온 말이 바로 호르마입니다. 그리고 나서 가사, 아스글론, 에그론 지역인 가나안의 남방과 산지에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둡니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계속해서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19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기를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골짜기 주민들에게는 철병거가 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유다 지파가 그들을 이제 계속해서 쫓아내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20절에야 다시 갈렙이 등장하며 헤브론을 받게 되고, 갈렙은 거기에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지만 그와 반대로 베냐민 자손은 여부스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하여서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됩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면 시대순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태초였던 창조시대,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의 족장시대, 또 모세를 통한 출애굽 광야시대, 그리고 여호수아에서 가나안에서의 정복시대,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나타나기 전까지 사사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뒤에는 더 다른 시대가 있지만 오늘 사사기의 말씀이니 사사시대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은 정복시대에서 사사시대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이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겐 족속이 어떻게 이스라엘과 같이 지내게 되었고, 또 여부스 족속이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의 모습들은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가나안 족속들을 쳐서 진멸하기도 하지만 그 와중에 철병거가 남아있는 골짜기의 주민들은 진멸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을 보면 갈렙은 헤브론에서 아낙의 아들들을 쫓아내었지만 베냐민 자손들은 여부스 족속을 예루살렘에서 쫓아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다 이유가 있어서 온전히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는 못하였습니다. 우리의 사는 삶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이 있고 그 일 가운데 우리는 거룩하게 또 온전하게 감당해야 할 일들이 있지만, 한 세대가 가고 다른 세대가 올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가는 일도 있지만 그렇게 가지 못하는 일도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말씀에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겨둔 철병거를 가진 사람과 여부스 족속을 남겨둔 일로 인해서 앞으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며 하나님을 부르짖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들도 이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떤 일들은 세상과 타협하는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타협하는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게 되는 일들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흠이 없다, 거룩하다, 완전하다 라는 말의 공통점은 O, X로 구분짓는 것이지 80%만 거룩하다거나 90%만 완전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부탁하였던 말씀은 그 땅의 사람들처럼 살아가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세상 가운데 온전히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거룩한 자들로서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그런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